주방 필수템 언박싱, 실리콘 매트, 냄비, 채칼, 칼갈이 등 다양한 주방용품들을 만나보세요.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예쁜 라일락 컬러의 실리콘 테이블 매트가 55% 할인된 5,900원에 부드러운 페블 디자인으로 식탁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칼날을 더욱 날카롭게 나니와 로보스터 숫돌로 칼갈이, 요리가 즐거워져요. 뛰어난 성능의 숫돌이 칼의 수명을 연장하고 완벽한 절삭력을 선사합니다. 주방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튼튼한 스테인리스 냄비로 맛있는 요리를 시작하세요. 28cm 넉넉한 사이즈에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IH 인덕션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투데이리빙 16종 풀세트, 채썰기, 깍둑썰기, 슬라이스 등 다채로운 기능으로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의 바른 식습관을 응원해요. 르번 새콤달콤 캐치티니핑 말랑핑 교정젓가락, 혼합 색상으로 즐겁게 밥 먹기. 61% 할인가 4,460원에 득템하세요. 아이가 스스로 젓가락질하는 즐거움을 경험.